안녕하세요. 이타아카데미의 권준오 기술사입니다. 자, 백삼십이 회 발송배전기술사 경향 분석에 대해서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전에 두 개의 영상을 이제 찍었고, 이번이 세 번째 영상입니다. 교시별 분석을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일 교시 좀 보겠습니다. 일 교시에 기본이 되는 문제가 열 문제가 출제가 됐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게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공부해야 되는 내용이고요. 음, 이 기본적인 내용에는 기본서에서 출제가 된 게 있고 기본서 외적으로 출제가 된 게 있는데, 우선 처음에 공부하시는 분들은 기본이 되는 내용이라고 하더라도 기본서에서 없는 거는 일단은 거기까지는 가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 기본서 외적으로 나오는 기본적인 내용을 찾으려면은 많은 책들을 막 뒤적뒤적 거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거 뒤적거리는 시간에 기본서를 못 보게 되는데 이 생각이 집중이 되질 않아요. 막 산만해지기 때문에 공부의 효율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우선은 기본서를 가지고 열심히 하세요. 언제까지? 오십 점대에 진입할 때까지 무조건 열심히 하십니다. 자, 어, 요거 설명드리면서 자료를 가지고 설명드리면서 또 방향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기본 문제가 일 교시에 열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기본서에서 몇 문제가 출제가 되느냐? 여덟 문제. 자, 근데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요거는 기본서에 좀 부족한 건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 문제도 있어요. 기본서에서 완전히 기본서에서 딱 발췌를 해서 내 문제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기본서 예제를 그대로 내는 경우도 있어요. 숫자 하나, 토시 하나 안 바꾸고 그대로 내는 경우도 있고요. 어, 또 기본서에 있는 내용과 다른 내용을 좀, 어, 응용해서 융합해서 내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기본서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서에 그 내용이 어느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기본서에 없는 내용이라고 하더라도 그 내용을 가지고 스터디를 해보면 이 내용을 어느 정도 유추를 해낼 수가 있거든요. 그것도 기본서에 포함시키는 게 좋아요. 왜? 그걸 한번 생각해보고 나서 차후에 기본서에 없는 내용을 가지고 공부했을 때 어, 그게 이제 확실히 쉽게 확 이제 내가 흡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본서에 포함한 거고요. 자, 보시면은 일 번 문제 같은 경우 전력 계통공학에 있는 내용을 응용하시면 풀 수 있는 거. 자, 이런 거 기본이 되는 거죠. 기본적인 거면서 기본서에서 나왔어요. 자, 서지 흡수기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기본서에 없습니다. 요거는 일반적으로 뭐 이제 건축전기에 자가용 수변전 설비 쪽에 이제 많이 쓰는 거고, 물론 이제 변전소 쪽에도 한전의 변전소 쪽에도 쓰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자주 출제가 되는 건 아닌데, 그래서 이 내용 자체는 워낙 쉽고 건축전기 발송배전 가리지 않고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내용이지만 기본서에는 없어요. 자, 요건 어떻게 하느냐? 우선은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 요런 게 출제가 됐고 기본적인 건 안다. 하지만 어, 요거를 안 하셔도 돼요. 내가 알고 있다라고 하면 가져가시면 되고요. 내가 모른다 그러면 요거 건너뛰셔도 되고, 요런 자료들은 쉽게 찾을 수가 있거든요. 포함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상관이 없다. 자, 그 다음에 기력발전소에서 열효율 향상기기, 이거 기본서에 나온 거 아닙니까? 당연히 맞춰야 되는 거고, 코로나 인계전화 송배전공학에 나오는 어, 문제고요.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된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그 다음에 속도 조정률 발전공학에 나오는 거죠. 기본서. 어, 그 다음에 변압기 효율, 요거 송배전공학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최고 효율 조건이 되는 거 예제로 나와 있지 않습니까? 송배전공학 기본서. 어, 그 다음에 전력계통공학에서 무효전력에 대한 거, 어, 그 다음에 전압의 관계 벡터도 이거 예제에 나와 있는 거거든요. 어, 이런 것들 응용하면 좋은 답안 쓰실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원자력 발전소의 감속제, 냉각제의 구비 조건. 자, 이런 것들도 예제하고 발전공학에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고조파. 요거는 용어 해설집에 이 내용이 잘 나와 있고요. 변압기에 미치는 영향까지는 나와 있지는 않는데, 아, 요거는 이제 별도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기본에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런 부분들은요, 기본서에 좀 약하기 때문에 포함을 하셔도 되고요. 추가적으로 하셔도 되고, 기본서를 하신 다음에 나중에 하셔도 되는데, 이 고조파 같은 경우에는 그 관련된 내용이 좀 많아요. 많기 때문에 우선은 기본서를 먼저 다지시고, 그 다음에 고조파는 차후에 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공부할 게 조금 많아요. 고조파라는 게 단순하게 하나의 단어지만 여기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고, 이것과 관련된 이론적인 부분들하고 실무적인 내용들을 정리하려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니까 이걸 여기에 많은 시간 쓰다 보면 기본적인 어떤 기본서의 내용을 공부하는데 당연히 소홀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력 조류 계산과 관련된 거 기본서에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열 문제. 이러니까 당연히 잘 볼 수밖에 없는 거고, 여기서 합격하신 분들과 오십오 점 이상 받으셨는데 불합격하신 분들은 그 차이가 많지가 않아요. 실력 차이, 근소한 차이에 의해서 합격의 당락이 결정이 된 것 같은데, 일단은 답안지의 구성도 똑같은 내용을 쓴다라고 하더라도 정갈하게 쓰신 분, 그 다음에 배치를 할 때도 어, 좀 잘하신 분들, 문장 자체도 동일한 문장이지만 깔끔하게, 명료하게, 간단 명료하게, 명쾌하게 어, 이런 압축해서 쓰신 분들, 물론 압축을 하라고 해서 그 의미가 퇴색되거나 어떤 감해지는 그런 압축이 아니고 명확하게 전체적인 내용을 딱 쓰면서도 명쾌하게 쓰신 분들, 이렇게 좀 다듬어지신 분들이 합격을 하셨을 것 같고요. 그렇게 다듬어지는 데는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 그런 분들이 합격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기본서에서 좀 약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얼마만큼 조금 더 내실 있게 충실하게 잘 썼느냐가 합격에 아, 이런 어떤 그 당락을 결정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좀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심화 단계에 있는 문제들. 자, 요거는 제가 후라고 선정한 겁니다. 선이 있고 후가 있고 사가 있지 않습니까? 선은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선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그 다음 단계, 심화 단계 문제를 손을 대시면 되는데, 자, 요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요, 안시 스탠다드 변류기 씨 이백의 의미. 자, 요거는 대충 뭔지는 알 수는 있습니다. 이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기술사 답안지로 작성하려면요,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을 생각을 해서 쓰면은 채점하시는 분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냥 횡설수설하는 것 같아요. 이게 뭐지? 뭔지는 알겠는데 정확하게는 모르시네. 그러고서 그냥 쭉 그어버려요. 자, 왜 쭉 긋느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칠백 명이 응시한다라고 하면 지금 답안이 어, 열네 페이지 곱하기 사 교시니까 이게 오십, 한 육 페이지 정도를 작성하게 된단 말이에요. 뭐 전부 다 오십육 페이지 다 채우는 건 아니지만은 평균적으로 오십 페이지를 작성한다고 하면 약 한 삼만 오천 페이지 정도를 채점하게 되는데, 이 답안을 쓰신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는 정자로 잘 쓰겠지만요, 이 글씨가 나중에는 막 이게 날아가게 된다. 손이 아파가지고. 물론 훈련이 다 잘 되신 분들은 마지막 교시까지 정자로 씁니다. 정자로 쓰는데 그런 것들을 채점을 하려면요 굉장히 힘들어요. 어, 힘들고 이 출제위원, 채점위원분들은 다 기술사로서 자기 직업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뭐 한 달 내내 가서 채점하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하면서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분당 채점할 수 있는 시간이 사십에서 최대 오십 시간 정도, 이것도 많이 낸 거거든요. 이걸 시간을 나눠보면요, 오십 페이지 한 분 채점하는데 보통 한 사 분 정도의 시간이 배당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페이지 채점하는데 한 오 초 정도의 배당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거는 평균적인 거고요. 실제 어, 합격권에 있는 사람들 것만 자세히 보지, 딱 봐서 이 사람이, 이분이 합격권에서 이미 거리가 멀어, 이런 것들을 자세히 보지 않는단 말이에요. 시간이 한정이 돼 있으니까. 그러면 합격권에 있는 분들은 요거에 뭐 다섯 배에서 많게는 열 배 정도의 시간을 투자하는 거고요. 그만큼 합격권에서 거리가 먼 분들은 여기에 시간을 썼기 때문에 나머지 시간을 투자하니까 요거에 뭐 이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 정도로 시간이 줄겠죠. 그거 읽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간단 명료하고 내가 찾고자 하는 어떤 정답에 들어가 있는 그런 문장이라든지 단어라든지 그림이라든지, 그림에 있어서도 정확한 포인트가 있는데 그걸 찾게 되는데 그걸 찾지 못하게끔 엉성하게 만들어 놨다든지 명료하지가 않다든지 뭔가 흐릿하다든지 애매한다든지 그런 건 읽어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것들을 간단 명료하면서도 명쾌하고 정확하게 포인트를 집어서 답안지를 짚어서 답안지를 쓰려면은 사전에 많은 연습을 하지 않고서는 그렇게 답안지가 작성이 안 되겠죠. 그래서 얘는 심화 과정에 넣어 놓은 겁니다. 왜? 이런 것들은요, 대충 뭔지는 알아요. 그 다음에 내용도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우리가 한 번은 외울 수가 있지만은 이거를 언제 어떻게 어, 불특정하게 갑자기 불쑥 튀어나왔을 때 내가 이거를 정확하게 짜임새 있게 딱 쓸 수 있게끔 하려면요, 여기에 지속적인 시간을 투자해 줘야 돼, 이런 것들에. 그럼 여기에 많은 시간을 내가 계속 할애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기본에 대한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게 줄어들겠죠. 문제는 거기서 많이 나오는데 얘네들은 어쩌다 한번 나올까 말까 하고 다른 쪽에 응용이 되질 않기 때문에 활용도가 떨어지는데, 그래서 제가 심화 과정에 넣어 놓은 거고요. 앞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기본을 다지신 다음에 여유 있는 시간에 얘네들을 분량을 많이 가지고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왜?
이런 문제들은 홀로 떨어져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다른 데하고 연관성이 있으면 계속 지속적인 생각을 해, 해주니까 잊어버리질 않는데, 얘네들은 별도로 따로 시간을 내가지고 계속해서 여기에 투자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많아지면은 전체적으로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내가 뭐 전체 뭐 한 뭐 이백 개 문제가 된다. 그러면 다 가져가면 안 되고요. 한 삼십 개, 많아야 사십 개 정도만 해서 내가 기본이 되는 거에다 플러스 얘를 해가지고 계속 반복해서 돌려주시고, 어, 그 다음에 합격했으면 끝나는 거 합격이 안 됐어요. 그러면 그 다음 회차 한 열 개 정도 돌려가지고 얘네들을 계속 응용하고 뭐 이런 형태로 해서 공부해 주시고, 이렇게 방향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고압 유도전동기 보호 방식도 똑같은 개념이 적용이 된 거예요. 자, 이거 당연히 잘하면 좋죠. 좋은데 이런 것들이 앞에 나와 있는 송배전공학이나 발전공학이나 전력계통공학과의 연관성이 얼마나 있을까? 저게 제가 봤을 땐 거의 없어요. 그 다음에 연관성이 없더라도 출제가 자주 되느냐? 거의 안 나와요. 자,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내용이 쉬우냐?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정리해서 이해하는 것도 힘들고요. 그 이해하기 힘든 걸 어떻게 해야 돼? 결국은 암기를 해야 되는데 암기하는 게 이해하기 힘든 내용을 암기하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기본이 되는 내용도 정확하게 암기한다라는 게 쉽지가 않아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시험에 합격한다라는 건 어려운 내용을 잘 써서 합격하는 게 아니고요. 기본적인 내용을 정확하게 써야지 합격하는데 그 기본적인 내용을 정확하게 쓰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부분도 제가 드리는 말씀은 권장하는 거는 안 하는 게 좋다. 뭐 본인이 선택하는 거지만 저는 이제 그렇게 분류해 놨습니다. 자, 그럼 일 교시에 대한 거 이제 보셨죠? 그럼 이제 앞으로 백삼십삼 회나 백삼십사 회 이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 방향은 어느 정도 제가 이제 소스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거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본인 스타일에 맞게끔 한번 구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교시입니다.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이 교시 제가 선에 해당이 되는 거, 기본이 해당되는 게 어, 다섯 문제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다섯 문제 중에서 기본서에서 몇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까? 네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통상적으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한 두 문제, 많이 나오면 한 세 문제 정도, 어, 이런 이, 삼, 사 교시 여섯 문제가 출제가 되는 이런 형식에서는 그렇게 나오는데 요번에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많은 분들이 시험을 잘 봤을 거고요. 그분들을 다 합격시켜 줄 수가 없기 때문에 합격권에 있는 분들도 요번에 좀 물을 먹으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초고압 변전소 설계 시 환경적 고려 사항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아이에스, 그 다음에 에스에프 식스 가스, 여기에 쓰이는 가스에 대한 성질을 물어봤습니다. 자, 요거는 기본서에 있는 내용과 기본서에 없는 내용을 융합한 거예요. 이런 것도 기본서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걸 보면서 이거를 항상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기출문제가 어떤 게 나왔나 보고, 아, 이게 이제 송배전공학이 예를 들어 십 장에서 나온 거란 말이에요. 십일 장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지아이에스하고 에스에프 식스 가스에 대한 부분이 이런 기본서에 나와 있는데 이걸 보면서 여기에 관련된 문제들이 뭐가 나왔는지를 봐야 되고요. 어, 이, 이, 이 문제를 봤더니 기본서에서 나와 있는 이런 내용도 있는데 이거 외적인 것도 물어봤네? 그럼 이게 뭘까라는 question mark는 갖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그걸 찾아보시든지 아니면 기본서에 있는 내용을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서 요거는 내가 숙달을 시키시고, 요거에 대한 거는 의문점을 가지고 있다가 기본서가 어느 정도 내, 나한테 이제 숙련이 돼서 암기가 됐다고 하면 여유 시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때 다른 책을 보면 이게 확 내 머릿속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자, 요 내용이 어디 있느냐? 자가용 전기설비의 모든 거. 요거 우리 기본서 외적으로 이타아카데미에서 강의하고 있거든요. 이 책을 쭉 보거나 강의 듣다 보면 이게 확 들어와요. 아, 맞아. 여기 있는 요걸 갖다 쓰면 이게 완벽한 답안이 되는구나. 요런 식으로 보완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기본 문제고요. 이런 문제를 잘 쓰신 분들이 아마 합격하지 않았을까. 왜? 기본서 플러스 이게 되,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신재생에너지 관련된 거. 자, 분산형 전원의 계통 연계 관련된 문제입니다. 이거 기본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자, 지금 문제의 흐름은요, 신재생에너지의 기초적인 부분은 잘 안 물어봐요. 물론 그것도 계속 나오긴 하지만 그거에 대한 비중이 좀 줄고, 이 신재생에너지가 계통에 병입이 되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장단점들이 있습니다. 계통에 미치는 영향도 있고요. 이런 어떤 심화 과정에 해당되는 거, 좀 심도 깊은 거, 요게 이제 자주 출제가 되니까 이걸 이제 기본의 문제에 해당되는 걸 이제 옮겨놨고요. 이런 문제가 엄청나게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 문제에 대해서 공부할 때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것과 관련된 기준이에요, 기준. 이 기준이지만 요거는 이론적인 내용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것도 한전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가 있어요. 한 이백이십, 삼십 페이지 정도 되는데, 어, 한전에서 이제 계통 분산형 전원을 신재생 에너지를 계통 연계해서 운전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 문제점이나 현상들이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기준을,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한 거예요. 자, 이 정도는 맞춰줘야 된다. 그건 이제 기본적인 거고요. 그거 외적으로 운영하면서 새로운 여러 가지 현상들이 발생이 되면서 뭐 에프알티라든지 뭐, 어, 출력 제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런, 어, 그런 어떤 기술적인 요소들이 자꾸 이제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과 관련된 문제들이 계속 파생이 되는데, 우선은 파생되는 여러 가지 문제를 다 우리가 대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분산형 전원 계통 연계 가이드라인이라는 요 자료를 먼저 보시면 돼요. 요거는 어, 발송배전 기술사의 기본서를 공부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어렵지 않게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요런 것들 잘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관련된 케이씨 규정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건 강제 조항이기 때문에 어, 요 자료도 내용이 뭐가 있는지를 한번 우리가 점검을 해볼 필요는 있다. 점검을 하지만 실제 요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없어요. 없지만은 요걸, 어, 기반으로 해서 요 내용들이 나온 건데, 요걸 잘 보시면 어, 이 케이씨 규정 자체는 사실은 이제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볼 수가 있어요. 같이 이제 묶어서 보시면 되고. 자, 일선 지락 고장에 대한 거 기본서에 고장 해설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대로 쓰시면 돼요. 이건 응용할 것도 없어요. 계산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거 맞추신 분들은 이십오 점 만점 다 주거든요. 어, 이걸 요즘에 삼으로 자꾸 이제 곱해서 얘기하는데, 우리가 육십 점, 평균 점수 육십 점 합격 주니까 그, 어, 평균 점수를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거 계산 문제 계산 과정하고 결과값 틀린 게 없으면 만점 나옵니다. 자, 이런 것도 맞춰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에이치브이디씨의 이제 변환장치의 전류형과 전압형, 요거 굉장히 자주 나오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요거는 용어 해설집에 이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이게 좀 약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관련된 뭐 한전의 자료라든지 뭐 이런 것들 좀 보시면서 좀 보완해서 가지고 가야 되고, 왜냐하면 어 이게 어렵진 않은데 기본서의 그 내용이 약하지만 또 어렵진 않아요. 근데 주기적으로 지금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정리해서 기본의 기본 문제에 이제 포함해서 가져가는 게 좋고, 요거는 기본서 플러스 기본서 외적인 내용이 들어간 겁니다. 기본서만 가끔 부족해요. 그래서 처음에 공부하시는 분들은 일단 기본서에 있는 내용 가지고 그 개념을 잡으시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합격권에 있으신 분들은 기본서 외적인 걸 좀 보셔야 되니까 그 자료를 보시든지, 아니면 우리 과년도 해설서에 보시면 이 내용들 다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이런 출처까지 다 표기를 해놨기 때문에 그거를 사이트에서 뭐 협회나 이런 데서 검색하시든지 아니면 그 책을 이렇게 소개해놨으니까 그걸 구매하시든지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정전유도, 전자유도 이거 기본서에 있는 거 쓰시면 되잖아요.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뭐 어떤 실무적인 내용을 좀 추가해주면 추가 플러스 알파 점수가 들어가는데, 이런 것들이 최종적으로 이제 합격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죠. 아마 이런 것들이 좀 가미가 되신 분들, 이런 문제, 이런 문제, 뭐 이런 것들 어, 쓰신 분들이 좋은 점수를 받지 않았을까. 거기서 좀 차이가 났을 것 같아요. 합격하신 분과 그렇지 않으신 분들. 그 다음에 심화 문제에 해당되는 거, 이런 것들 어렵진 않습니다. 어렵진 않은데 부하 관리의 개념이나 이런 것들을 어, 정확하게 문제에서 요구하는 형식으로 답안지를 작성하시려면 사전에 이게 세팅이 좀 돼야 돼요. 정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거를 내가 생각나는 대로 쓰게 되면 뭔가 좀 어설프면서 어, 답안지의 수준이 높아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럼 점수를 안 준단 말이에요. 뭐 예를 들어 십오 점 좀 합격하는데 이런 것들은 멀기설기 쓰게 되면 뭐 십이 점 혹은 십 점 이렇게 받게 되면 이런 것들에서 점수 차이가 나니까 합격에 좀 도달하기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심화 문제로 넣어놨고요. 요건 나중에 하시면 돼요. 처음부터 이런 것들 하시려면 여기 이것과 관련된 정부 정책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내용을 봐야 되고, 그런 것들이 뭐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산자부에도 있고 한전에도 있고 에너지공단에도 있고 사이트 막 뒤지다 보면 뭐 정신이 막 산만해져요. 그래서 이건 나중에 하시면 된다. 자, 스킵 문제는 이제 없었다. 자, 이런 형태로 이제 분석을 해서 방향을 잡아 나가시면 됩니다. 자, 삼 교시, 사 교시는 잠시 쉬었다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